그림과 같이 거리가 1인 평행 직선이 있고 점이 5개씩 있대. 이럴 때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겠대. 그럼 사각형을 만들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두 점 선택하고 두 점 선택하면 이런 식으로 사각형이 나오겠구나. 됩니까? 요건 이해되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무조건 사각형이 되려면 위에서 몇 개 뽑아야 돼? 두 개. 밑에서 몇 개 뽑아야 돼요? 두 개를 뽑아야 일단 사각형이 나올 거야. 근데 그렇게 뽑는 것도 마구잡이로 뽑는 게 아니라 넓이가 2인 것만 뽑아달래. 그러면은 변 길이로 가자. 이 변 길이를 한 칸 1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닌가? 맞죠? 한 칸 1이잖아? 그러면 변 길이를 윗변 길이를 A라고 잡고 아랫변 길이를 B라고 좀 잡아봐. 그러면은 윗변 평행사변형, 사다리꼴 윗변 플러스 아랫변 곱하기 높이 1이죠. 나누기 2에서 넓이 2가 나와야 되니까 결국 A 플러스 B는 4가 나와주면 됩니다. 괜찮나요? 여기까지 돼요? 윗변 길이, 윗변 길이. 자, 이해 안 돼 물어봐요. 이게 버릴 문제가 많이 없어서 다 좋은 문제야. 윗변 길이가 A, 아랫변 길이를 B라고 설정해 놓고 일단 A, B 윗변을 길이를 얼마로 잡고 아랫변을 길이를 얼마를 잡아야 조건을 만족하느냐를 확인을 한 거야. 윗변 플러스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넓이. 그래서 넓이가 2가 되려면 윗변 플러스 아랫변이 4가 돼야 되는구나 까지 왔어요. 여기가 괜찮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건 선택권이 어차피 1, 3 아니면 2, 2 아니면 3, 1밖에 없어요. 이해됩니까? 여기가 괜찮나요? 그럼 이제 해봐봐. 이제 해. 자, 1번, 2번, 3번 가자. 가자. 자, 그러면은 이제 그냥 이제 다 했어. 여기까지 보면 사실 끝난 게 이제 하나씩 하면 되잖아. 윗변 길이를 1로 잡게끔 설정하는 거 몇 개예요? 하나. 총 몇 개? 4개. 윗변 설정 끝. 동시에 아랫변 길이 3 설정하는 건 몇 개입니까? 2개. 끝났어. 이게 8개 일단 찾았고. 그러면 얘도 어차피 8개겠죠? 이렇게. 뭔 말인지 이해됩니까? 자, 윗변 길이 2로 설정하면 몇 개예요? 몇 개 잡을 수 있지? 윗변 길이가 2인 거? 점 어떻게 몇 개 설정돼요? 3개겠죠? 여기도 3개겠죠? 정답입니다. 25가 정답. 질문.
괜찮아요? 세팅을 좀 잘해야죠, 여러분. 세팅을 좀 잘해서 케이스 어려운 문제면 쌤이 말했죠. 잘 나눠야 된다고. 케이스 나누고 이제 그냥 다 각각 다 풀고 그러고 다 더하면 정답이겠다. 됐나요? 괜찮나? 다음 1183번. 8개의 블록이 서로 다른 게 있는데 A, B 중 한 곳에다가 쌓겠대. 쌓겠다. 쌓는 순서가 다르면 서로 다른 경우로 생각한다. 그러면 순서를 신경 써라. 즉 배열을 하겠다는 얘기네. 배열을 해라. 괜찮아요? 맞죠? 그러니까 A, B에 있는 블록을 배열하는 것도 세래요. 여기까지 괜찮나? 자, 이제 보자. 8개 블록을 A, B에다가 일단 나눌게요. 일단 배열은 있다 하고 이거를 나누겠다고. 예를 들어서 적어도 하나의 블록은 가야 되니까 뭐 예를 들면 7개 여기 블록 여기다 7개 쌓고 여기다 1개만 쌓는 경우, 6개 쌓고 2개 쌓는 경우, 5개 쌓고 3개 쌓는 경우. 끝. A보다 B에 많으래요. 그럼 이거 말고 있어 없어? 없네. 그럼 케이스 또 나눠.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일단 여러분 이게 뭐야 이거? 조 나누기잖아. 조 나누기. 조부터 나눠. 조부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에 놓을 7개를 뽑아. 괜찮아요? 어차피 나머지 한 개는 뭐 자동이니까 이게 뭐야? 일단 7, 1로 조 나눈 거야. 여기가 괜찮아요? 자, 근데 여러분 봐봐. 이제 지금 무슨 상황이야? 7, 1로 나눠가지고 A에 7개, B에 1개 놨잖아요. 근데 이 블록 7개를 뭐 하는 것도 생각해야 된다고? 배열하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꼭 이거 배열해. 곱하기 몇 가지 들어가야 돼?
7.
그렇지. 한 개 끝. 됩니까?
저 8C
7. 그러니까 8개 중에 7개 뽑아서 A에 놓겠다고. A에 들어갈 7개를 뽑겠다고. <clears throat> 8개 중에서 일단 7개를 뽑았어요. 배열은 있다 할 거니까 일단 뽑기만 할 거라서 조합으로 들어갔다. 괜찮나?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네. 그러면 일단 A에 들어갈 6개 뽑아. 그럼 뭐 2개는 어차피 자동이잖아. 자동. 이렇게 자동 될 거 아니야. 2개는 어차피 자동이고. 자, 이제 배열을 해야 되니까 A에 쌓인 블록 배열하고 B에 쌓인 블록 배열하면 2번도 끝나겠습니다. 됐어요? 조 나눴고 A에 들어갈 6개, A에 놓을 6개 뽑았고 8개 중에서 그럼 2개 자동이고 이제 배열도 하라고 했으니까 6개 A 안에서 배열하고 6팩, 2개 B 안에서 배열하고 2팩 이렇게. 괜찮아? 그럼 끝났잖아. 이제 뭐예요, 얘를? 뭐겠어요? 여기 뭐야?
8C5 3C3 자동이고 그 다음 뭐예요? 5팩 곱하기 3팩. 질문. 자, 그래서 지금 이거를 이게 좀 이렇게 이쁘게 되나 봐. 그러면 이쁘게 만들지 뭐. 가자. 자, 얘는 여러분 8 곱하기 7팩이잖아. 8 곱하기 7팩. 그러면 일단 이렇게도 표현이 되지만 뭐 이렇게도 표현이 되겠다. 뭔 말인지 알겠죠? 일단 뭐 이따가 근데 8팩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건 뭐죠? 8, 7, 56, 28 56 56 곱하기 6팩이야. 근데 뭐 당연히 얘도 마찬가지로 7을 줘. 7을 줘서 8 곱하기 7팩도 되겠지만 8, 7 줘. 8팩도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이해돼요? 응. 이런 식으로 나타내줄게. 일단 이거 B7로 하는 거는 B7로는 허벌어요. 만약에 B7로 가면은 벌써 7팩이 몇 개야? 16개. 이 16개 안 되잖아 지금. 맞죠? 이쪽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8팩으로 모으나 보다. 뭔 말인지 이해돼요? 응. 자, 그래서 밑에 것만 정리하면 끝난다. 자, 밑에 건 뭐야? 8C3 56 3팩 6이잖아. 6 줘. 6 줘. 똑같다 이러면. 됐다. 자, 다 더해. 그럼 8팩이 몇 개야? 3개다. 그치? 따라서 A가 3이고 B가 8이니까 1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